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농협방송이 HD 시스템 구축으로 더 새로워졌습니다. 농업과 농협의 소식을 더 발빠르게 전하는 NBS 농협방송이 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5월 9일 수요일 NBS 뉴스 첫 소식입니다. 농협이 농업의 통계 품질 향상과 농가소득 증대를 위해 통계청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지난 4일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농협중앙회와 통계청 간의 농업통계 품질 향상 및 농가소득 증대를 위한 업무 협약식이 진행됐습니다. 양 기관은 이번 협약으로 정확한 농업통계 자료 생산과 농업 관련 정보 분석 및 활용을 위한 공동연구 등을 상호 협력하기로 합의했는데요. 농협중앙회 김병원 회장은 인사말에서 통계 빅데이터 활용으로 통계 생산 기반을 마련해 농업인의 소득 증대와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으며, 황수경 통계청장은 금번 MOU 체결이 농가 단위의 다양한 통계 생산을 위한 혁신의 계기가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5월은 어린이날을 시작해 어버이날, 부부의 날 등 가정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가정의 달인데요. 농협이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다양한 행사를 가졌습니다. 선물을 받아든 아이들의 얼굴에 미소가 번집니다. 지난 4일 농협중앙회 김병원 회장이 어린이날을 맞아 농협중앙회 어린이집을 찾았는데요. 김병원 회장은 아이들과 함께 비눗방울 공연을 관람한 뒤 아이들에게 선물을 전달하고 교사들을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지난 8일에는 농협중앙회 허식 부회장이 서대문 노인복지관 어르신들을 초청해 농업박물관을 견학하고 오찬을 함께했습니다. 5월은 유독 꽃 선물이 많은 달이기도 한데요. 농협경제지주가 화훼 농가를 돕기 위해 꽃 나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 4일 광화문역에서 가정의 달 꽃으로 사랑을 전하세요라는 주제로 열렸는데요. 출근길 직장인과 학생을 대상으로 꽃 1,500송이와 기념일별 꽃 선물의 의미가 담긴 안내문을 전달했습니다. 한편 농협은 지난해부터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 농가를 돕기 위해 사무실 꽃 생활화 운동 등 생활 속 꽃 소비 문화 조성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로컬 뉴스입니다. 농가소득 5천만 원 시대를 만들기 위해 농업의 공익적 가치를 재발견하는 캠페인이 시작됐습니다. 바로 깨끗하고 아름다운 농촌마을 가꾸기인데요. 경남지역본부가 다시 찾고 싶은 농촌을 만들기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계속해서 충남영업본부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4월 30일에 2018 깨끗하고 아름다운 농촌마을 가꾸기 전국 동시 스타트업 행사가 열렸는데요. 농협 경남지역본부는 창원시 진전면 원산마을에서 발대식을 갖고 꽃화분 심기 등 환경 정화 활동을 펼쳤습니다. 경남지역본부는 이번 캠페인을 통해 도시민이 다시 찾고 싶은 농촌을 만들어 농촌의 공익적 가치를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4월 25일 농협 충남영업본부가 선진기업 탐방 행사에 참석해 우수기업의 경영 노하우를 배우고 도내 기업인들과 경영 현장의 애로사항에 대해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충남영업본부는 앞으로도 도내 기업인들이 경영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신속하고 정확한 기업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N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